아침 일찍 일어나서 7시까지 작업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.
오늘은 뭐 한우축제? 한우축제 행사 정리 인력으로 나왔는데 이렇게 쳐져 있는 테이블이랑 의자를 정리하는 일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.
알고 보니까 의자 테이블을 치우는 게 아니라 앞에 보이는 천막을 걷어내는 거더라고요. 작업 전에 안전모랑 장갑을 주네요. 그리고 간식이랑 음료수도 줬습니다. 저 서 있는 파이프를 이제 옮겨야 되는데 아래 고정되어 있는 핀을 뽑아주고 이제 저 기둥이 쓰러지지 않게 팔로 무게중심을 잘 잡아주고 어깨에 실어주면 됩니다. 무게가 꽤 무거웠습니다. 저 사각 쇠판에 사이드에 있는 큰 못을 빼내는 건데 저게 보기에는 저 앞에 나무 토막에 저 빠루를 대고 그냥 뽑아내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이 되고 보여지는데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.
아, 안 빠지네, 계속.
저 못이 깊게 박혀있기도 하고 저 나무 토막을 지렛대로 하려고 할 때 나무가 자꾸 쓰러집니다.
와, 와.
하시는 분 보고 저도 따라해 봤는데 저게 처음에 진짜 쉽지 않더라고요. 계속 뭔가 뽑힐랑 말랑 하면서 안 뽑히는데 저 앞에 나무를 저렇게 대고 하면 저게 자꾸 미끄러져요. 네. 그래서 계속 혼자 막 하다 안 되니까 계속 낑낑대고 있으니까 그 같이 일하시는 분이 오시더라고요. 답답했는지. 근데 또 옆에 계신 분 보고 계속 하다가 결국 하나 뽑긴 뽑았습니다. 점심 메뉴는 현장 알바의 단골 메뉴 중국집이네요. 볶음밥이었고 맛있게 먹었습니다.
일 끝나고 집에 돌아왔고요. 7시 시작해서 4시까지 근무였는데 오늘 좀 작업이 일찍 끝나가지고 12시에 끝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. 그리고 오늘 받은 일당은 네, 16만원 일당으로 받고 왔고요. 사실 정해진 시간이 7시부터 4시까지 채워야지 그 채우는 거 기준으로 나온 일당인데, 인력소 현장에서는 야리끼리라는 일본식 용어인데, 이제 작업이 예정된 시간보다 일찍 끝났을 때 그 시간에 상관없이 집을 보내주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돈을 적게 주는 거는 아니고, 돈은 그날 주기로 약속했던 금액 그대로 이렇게 16만 원을 줬고요. 이런 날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, 이렇게 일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이런 날은 진짜 좀 꿀인 것 같아요. 네. 7시에 시작해서 11시 조금 넘어서까지 하고 밥 먹는 시간 1시간 정도 했으니까 거의 한 4시간 하고 이 정도 일당이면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.